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서 22장 5절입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9년 12월 24일 화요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하늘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서 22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설명하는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은 성 내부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성 내부의 모습에는 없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첫째, 성전이 없습니다. 22절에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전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건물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둘째, 해, 달, 밤, 밤도 없습니다.
23절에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라고 하고 25절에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또 그곳은 죄와 혼돈의 상징인 바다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없는 것이 아니라 쓸데없어진 것입니다. 없는 것은 부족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꼭 있어야 할 것들이 있으므로 다른 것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완전하고 충분해 버린 것입니다. 먼저 새 예루살렘에 성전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과 그리스도 자신이 친히 성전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 예루살렘의 건물로 성전이 존재했다면 종말론적 성취의 시대에는 성전이 하나님 자신이며 어린 양 예수이십니다. 교회를 의미하는 새 예루살렘의 건물로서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으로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해, 달, 밤이 없는 이유도 당연합니다. 빛 자체이신 하나님이 항상 계심으로 빛의 역할을 하는 낮의 해도 밤의 달도 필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언제나 빛 그 자체이신 그분이 그곳에 계심으로 밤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그분이 계시기에 다른 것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주님이 그곳에 계심으로 있게 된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생명수의 강이 있고, 둘째, 생명나무와 그 나무에 12가지 열매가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있고 그의 종들이 있고 그 종들의 이마에 그분의 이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의 내용은 22장 1절부터 5절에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데 이것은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에덴의 완전한 회복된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종말론적 완성이 바로 첫 창조의 회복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덴의 구성 요소가 등장하는데 그것이 첫째는 생명수의 강입니다. 창세기 에덴 동산에서 동산 꼭대기에 강물이 흐릅니다. 에스겔 47장에서는 성전에서 강물이 흘러나오고 요한복음 7장에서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계시록에서는 그 강물이 하나님의 보좌에 흘러나옵니다. 이러한 강물의 원천에 대한 언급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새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이 그의 백성과 함께 계셔서 생명수의 원천이 되셨음을 보여줍니다. 생명수 강물의 이런 흐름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해진 에덴의 생명이 계속 유입되는 것을 상징합니다. 여기서 생명수에 대한 내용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지어 쫓겨나 실낙원을 살게 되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강은 흘러 흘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낙원으로 이르도록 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어서 에덴에서 중요한 구성 요소인 생명나무가 그곳에 있습니다.
에덴 동산 중앙에는 중요한 두 그루 나무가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생명나무였습니다. 그러나 새 예루살렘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따라가는 삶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생명나무만 있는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이날이 기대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것입니다. 4절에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창세기 3장 9절에서 11절에서 아담은 죄의 결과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새하늘과 새 땅, 새 에덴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이름이 백성들의 이마에 있고 이렇게 하나님과 그 백성이 회복된 관계로 온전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분과 함께 왕노릇하게 됩니다. 5절에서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다 라고 말합니다. 에덴 동산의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청지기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창조의 목적이 완전히 회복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서 22장 5절까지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첫째, 하나님으로 충분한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 새 에덴에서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모든 것이 완전해집니다. 그곳에 없는 것들이 부재하고 부족한 것이 아니라 꼭 있어야 되는 하나님의 계심으로 다른 것이 불필요한 것입니다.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한 분만 있으면 됩니다. 없는 것에 집중하며 불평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계심으로 충분함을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둘째, 오늘도 새 예루살렘을 소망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생명의 강은 흘러 흘러 우리를 다시 낙원으로 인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셔서 최종적으로 함께 하십니다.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해야 됩니다. 특별히 성탄의 기쁨을 앞둔 오늘 12월 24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확증된 날입니다. 그 성탄의 기쁨을 누리고 전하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우리 인생이 온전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불필요한 것들로 채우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